와, 씨. 벌레 미쳤어. <웃음> 리얼이야. <웃음> <웃음> we be old. 와, 씨. 벌레 미쳤어. 이거 솔직히 킬 수가 없어. 맛있다. 음! 맛있어 벌레도 있게, 게 만드네. 안한 곱창이라. 진짜. 근데 어떻게 이렇게 빡 들어있는지. 왜맛있는줄 알아요? 왜요? 2020년 불놀이보이거든요. 예? 불놀이보요불놀이 블루리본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진짜, 진짜로. 아, 그냥. 한국에 40국이 있다니까? 저희가 그때 블루리본 있는 집으로 아, 갔어야 되는데, 그지 어디 갔다 왔어요? 블에3본이 음. 생겼대는데요? 어, 근데 내맛 없어요, 진짜. 다맛 없어? 그냥, 음, 저 이렇게 막 고기 막 가득 들어서 이렇까 진짜로. 연어 곱창이 탑이다. 맛 진짜로. 아, 진짜로, 네. 네. 진짜로. 한국 유일무이한 곱정집블루리본이었 진짜. 근데 큰 맛집이야, 블루리본 서울에서도 몇 시간씩 대기하는 데 가면 매해 블루리본 20, 24, 25, 만 그러니까 우리도 내년에 또 받을 수 있게끔 잘. 음. 음, 한나. 우리 한나, 치우니다 아! 한나, 치우 한나, 치우세요! 치치뭐 어디서 보대학교도막이 진짜. 알대학교 근데 말한 것처럼. 진짜. <laughs> 언제부터야? Uh. 화요일 아, 아 바로네? 어, 바로야 바로 뭐예요? 그냥 박스 포장 박스 포장이요? 진짜요? <목소리> 네. 단순한 단순한, 단순한... 단순한... 단순한 사... 오, 어. 단순 업무 단순 업무야 단순 업무 뭐 3.5시간 근데 지급이 15,000원이죠 오 진짜 아, 콜 저기 왜야한봐요 지금 지금 들어나요 지금 봐봐요 이렇게 으면 예상하는 정일 시즌이 순위을 예상해 1등 3등도 못 맞춰 2등 왜지? 왜? 어? 1등이 하나. 1등이 하라고? 이쯤에 아고네. 롯데. 롯데가 선등한다고? 봐드. 우와, 로테. <르르> 우와. 우와. 야, 누구 <르르> 진짜. <르르> 대박이다, 이거 <르르> 이진영 <이건. 이즈용> 아니야? 이진영이야. 이건 이게 된다. 이진영은 저기다와 무사말로 이렇게 먹었어. 야, 들어갔어. 와. 야, 무답이다. 아, 나라는 거 아니지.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음, 우와! 아, 알았어요? 볼래? 에공 네. 많이 던졌어, 김재윤 뭐야? 또 대사야? 진짜 진하다. 여기서 이혼수가 또 있어? 어,

You got me propped up like a doll I can't move my face I bang my head against the wall But in my escape You think you know me but you don't I'm about to rest 알있있어 그때에터뭐그레에이소하는 출... 활동을 이동서어요 어, 일부러 그랬잖요 아, 아, 제가 봤어요. 뭐... 일부러 랬어요그를 <laughs> 자, 이거 사다 봐야겠다와거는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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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거 너무 힘들어거 <inate> 그런 거는 이거다. 왔다, 왔다. 2 k 또? 예. 아, 뭐저렇게그구나 아, 너무 자연스럽게, 넣어서 그 뭐, 색색이 전부 다나 그냥. 고기도 있어. 잠깐만, 잠깐만. 그치? 이거 잡을 수 있겠지? 봐봐 이렇게 얼마 차안 나가요 어 보여 보여 얘는 잡겠네 그냥 간다 응 야! 잡았지? 오오오

쩔어 들어 앗들어. 앗들어. 일단 하나만 넣어볼까요, 그러면? 그냥 국물채 넣어요? 아니면 이건? 응. 네. 아, 몰라. 여보, 진짜 맛있다. 와, 응. 좋아, 맛다 좋아, 맛있다 진짜. 아, 맛다 와, 이럴려고 생땡이다 오늘. 와, 맛있던가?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맛있어. 근데 맛있어. 뭔가 맛있어. 뭔가 맛있어. 가 맛있어. 가 맛있어. 가 맛있어. 뭔가 맛이어 뭔가 맛있어. 뭔가 맛있어. 가맛이어 뭔가 가맛가 맛있어. 갖 제꺼 밖에 없던데요 어? <laughs> 거기서 오면서부터 맨 생겼었지? <laughs> 아니요 가서부터생각했어먹어될거 <좀> <laughs> 같은데? 어 그럼 <laughs> 어, 양념장 잠시 좀어까어 그래? 그냥 와. 진짜 맛있다. 모르는데 맛살도 못 들어가. 맛있는 해요. <laughs> 여보. 무적인지뭐저지 <무슨 일지>? 오지배. 사리 <목소리> 아, 근데 그거 아 그거 옛날 옛날부터 얘기 나 나오는 거 알아요? 에이지팬이랑 하나팬이랑 결합하면 잘 된다고. 아 그래요? 몰라? 어. 떤 근거로 고사리 오고. 어, 잘치다 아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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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아오 좋아 어? 야, 저 잡았다고? 야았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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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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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간 너의 모든 것을 모여줘 넌이진이다 좋아 좋아 잘 봤어 잘 봤어 아 저걸 건드리냐 경살이다 병살. 하나가 승낙이 이기는 맞어. 재미 없다 이런 게 없어. <laughs> 재미 없게 보고 싶은데. 아오늘 재미 없네 이런 느낌이 없어요. 근데 아니, 원래 항상 만장 항상 해가. 야뭐 기대 아니야? 오늘 뭐줄 건데? 그런 식으로 보다가 갑자기 1등하고 하니까 어 다음에 한다고 무슨 한다고 그래? 그러니까 더 짜증 나는 거야. 제가 니까더 안티가 더 많이 생겼어요. 하나의 스팬 근황 이렇올라오는게 있어. 네. 시즌 초 하나의 그 스팬. 올해는 가을이라한 번만 하자. 야. 지금 2위랑 하나뿐. 결심하게 기다려지김경다잡이 모아야 2월 돼. 돼. 어차피 사돈 차가서 아! 아. 네, 그래, 맞아. 무념이면 성진는안당해 땅꼬르면. 아, 우연승했어, 자기, 뭔 소리야. <laughs> 뭐 맨날 저야 응. 어? 어. 우리. 안 봐야 연승했는데어디꺼 거야. 여기 다툭 적었는데, 실 우리 이혜리킹리가유명해졌으니 뉴스에도 나오고. 아 <laughs> 뉴스에도? 어디, BBC? <laughs> CNN? 어디가 왔을 <laughs> MBC 옆에 있잖아. 그 MBC가. 미라 옆에 mbc 있습니다 맞아 맞아 그럴거면 뽀뽀 많이 해줘야지 유명해지는거야 이런거 되게 홍보대사야 큰일이지 아. 선생님들한테 계속 얘기하고 다녀 이번에 보울도다 선생님들 봤대 아 봤대? 구독도 <laughs> 놀랐대요 또 외국인 아, 그... 선생님들한테 다 얘기하고 아 진짜? 그래서 올라가서 국구들 태우는거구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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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거기서 만난거 그 진는 좋은 거야. 아. 워터파에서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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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하네. 헤이에서 만났어? 워터에어 아까 만았는데 아,